김치 해피 체크 체크. 서호 공연 잘하고 올게요. 화이팅! 왜? 화이팅! 화이팅! 김치 해피 체크 체크. 갔다 올게요. 어, 밀어 밀어 조심. 됐어. 서호랑 멍멍이 눌러주세요. 공연 잘하고 와. 지금 사람이 많아서 위험해서 걸어가자. 걸어가자. 엄마 손잡고. 자전거 타면 엄마 손 못 잡잖아, 그치? 맞아. 엄마 손이 좋지? 뭐가 없어?
따고.
뭐가 없다고?
응. 이거 보여주세요.
맞아. 안 돼요.
어때? 야지.
알았지?
야지.
<laughs> 넌 타요 버스 타? 오늘 할미 할비 만나러 가서 하트 하트 앙 해?
조, 구, 구, 구,
어? 타요 버스 타 오늘? 뭐 약속하는데? 그 약속 내용 말 안 해줘. 맨날 약속만 한다.
삼, 노나, 노나,
오늘 하트 하트 아니 누나는 어린이집 끝나고 하트 하트 하고 와서 누나 만나러 가야지.
조,
아니 누나 만나러 어린이집 갔다 와서 어린이집 갔다 와서 누나 만나러 가는 거야.
버, 버.
하트 하트 앙부터 하고. 어, 비 온다 서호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알았어. 비 와 비 와 비 와.